꼭 이 작품을 하고 싶었던 그 의지가 버터플라이를 통해서 이제 나비 효과를 일으키지 않을까 싶은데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선. 네, 데니엘 센터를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데니엘 웨이브도 한번, 손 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 정면, 그리고 오른쪽까지 봐주시기 바라겠고요. K 하트 연습 많이 하셨죠? 네. 자, 보여주시죠. 네, 좋아요. 왼쪽, 정면, 오른쪽. 혹시 another one이 있을까요? <laughs> 네. 네. 왼쪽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네, 대니엘 대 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요원으로 출연을 하는데요. Okay, Lena, please look to the left side first. And down to the center. And right side, please. And wave. And let's make some K-heart. 어려운 하트를 준비했는데요. It's very difficult heart. Left side first. And center. 예, it's 괜찮아요. And right side. Do you have another one? 예. 아, cheek 하트를 left side and center. Lastly, right side, please. Thank you, Lena. Thank you. You can leave the stage. Thank you. 자, 다음은 김지훈 씨를 모시겠습니다. 건으로 돌아온 등장부터 정말 카리스마를 뽐는 김지훈 배우입니다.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손인사 좋습니다. 왼쪽 다시 우리 또 멋진 건이니까 멋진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카리스마 넘치는, 아, 건으로 대접을 하는 거예요. 왼쪽입니다.
정면. 지금 뭐 여러 사람한테 심장에 지금, 예, 정면. 이번에 글로벌로 큰 사랑을 받을 김지훈 배우. 오른쪽도 한번 마지막으로. 아, 멋집니다. 지훈 씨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자, 이번엔 션 리차드 배우를 모시겠습니다. <laughs> 바통 터치를 하면서, 네, 션 한 발만 뒤쪽으로. 네, 좋습니다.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오른쪽 그쪽을 봐주시고요. 이번에 또 언어학자로서 멋진 브레인 액션을 보여줄 예정인데요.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왼쪽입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좋습니다. 네, 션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단독 촬영 김태희 배우를 모시겠습니다. 네, 이번에 여러 가지로 도전을 한 김태희 배우인데요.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 그쪽을 봐주시고요. 오른쪽입니다. 태희 씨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정면을 봐주시고요. 왼쪽, 시선 왼쪽을 봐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태희 씨의 하트 한번 만나볼 수 있을까요? 네. 아주 작은 손하트를 왼쪽부터, 네. 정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김태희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우리 배우분들 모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단체 촬영을 진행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니얼 대 킴, 그리고 우리 김지훈 씨, 그리고 레이나 하디스티 하셨습니다. 네. <laughs> 자, 조금만 가까이, more close. 좋습니다. 부부, 그리고 모녀, 부녀, 그리고 두 분 함께 이렇게. 자, 왼쪽부터 봐주시죠. Please look to the left side first.
And look to the center. And right side, please. <laughs> 아, 너무 좋은데요? 자, 저희 버터플라이니까 버터플라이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네. 지금 데니얼이 제대로 만들었네요. 데니얼. 예. 태희 씨도 좀 알려주셔야 될까요? 아, 예, 좋아요. 네. Please look to the left side first. And center. Right side, please. 자, 마지막으로 제가 버터플라이를 외치면 I say butterfly. <laughs> You acting fighting. Butterfly, fighting. Left side, center, and right side. Thank you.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can leave the stage. 네. 자, 이상으로 버터플라이.